내 안에 나를 찾아 떠나는 치유여행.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유여행의 박일경입니다. 여러분 다쳐서 상처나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어린 시절에든지 다 커서 성인이 된 이후에든지 누구에게나 한 번쯤 상처의 경험은 있을 겁니다. 어디 한 번뿐이겠습니까? 넘어지고 깨지고 부딪히고 수도 없지요. 남자라면 더더욱이요. 특별히 어린 시절 상처는 어떻던가요? 나이가 어렸을 때일수록 유난히 더 아프고 유난히 더 두렵고 흐르는 피를 보면서 유난히 더 겁이 난 적은 없었나요? 충격을 받았다면 어린아이와 어른 어느 쪽이 더 놀라고 더 아프게 느껴졌을까요? 여기 운동장에 앉아 놀고 있는 두 아이가 있습니다. 하나는 6살 유치원생이고 다른 하나는 고등학교 1학년이라고 합시다. 어디선가 갑자기 축구공이 날아와 이 아이들을 쳤습니다. 둘 중 누가 더 충격이 크겠습니까? 상처가 남았다면 어느 쪽이 더 크게, 더 오래도록 남아있을까요? 마음의 상처도 이와 똑같습니다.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가 더 크고 더 오래, 그리고 더 아프게 남아있는 겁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은 아픕니다. 잊고 있거나 아니면 그때 거기에 난 상처 때문에 내가 지금 아프다는 것을 모를 뿐이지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 자국이 크면, 그리고 지금까지 아물지 않고 있다면 바람만 불어도 아픈 것이 상처입니다. 평범한 일상에도 그 아픔은 건드려질 수 있다는 이야기지요. 마치 몸에 난 깊은 상처가 누군가 웃으며 악수만 해도, 반갑다고 잡고 흔들기만 해도 몹시 쓰리고 아픈 것처럼 말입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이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와 단짝이었던 친구가 하루는 아침에 오자마자 어제 자기에게 있었던 좋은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분명 축하해 줄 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친구의 말이 끝나자마자 그 목을 힘껏 안고 기뻐해 주었습니다. 야, 정말 잘됐다. 축하해, 축하해. 이렇게 말하며 말이죠. 그런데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금 전까지 그렇게 다정했던 친구가 제가 그 목을 껴안는 바로 그 순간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저를 확 밀쳐내는 것이었어요. 벌컥 무섭게 화를 내면서 말이죠. 제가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무안했겠습니까? 갑자기 일어난 일에 얼이 빠져버린 저는 그저 멍하니 그 친구의 얼굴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험상궂게 일그러진 얼굴로 잠시 자기 목을 붙잡고 붙박이처럼 서있던 그 친구는 좀 시간이 지난 뒤에야 겨우 추스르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미안해. 실은 내 목에 아주 큰 종기가 나서 너무 아파서 밤에 한숨도 못 잤어. 고약을 붙이고 겨우 학교에 온 거야. 세상에. 그것도 모르고 저는 그 아픈 데를 힘껏 껴안았던 것이지요. 마음의 상처도 이와 똑같습니다. 그 친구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저를 밀쳐낸 이유가 무엇이죠? 아무 이유도 없습니다. 그 친구는 다만 아팠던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욱신욱신 쑤시는 그 상처를 제가 힘껏 누르는 순간 그만 자기도 모르게 비명을 지른 것입니다. 그 이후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해명을 듣고 상쾌하게 모든 것이 가실 만큼 성숙한 나이가 아니었던 어린 제 마음은 그만 움츠러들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는 살얼음 판을 걷듯 아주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건드리지 않으려고 말이죠. 사이가 깨진 것은 아니었으나 그러는 동안 저희 둘은 점차 서먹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실수를 한 번쯤 해본 반 친구들은 하나 둘씩 그 친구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애썼습니다. 또다시 잘못 건드리는 실수를 했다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이죠. 당연히 그 친구는 그 상처가 다 나을 때까지 아주 외롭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이와 똑같습니다. 상처가 가져오는 것은 외로움뿐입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 옆에 사람들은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가까이 갔다간 다치기 십상이기 때문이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건드리지만 않으면 아무 일 없는 사람이라고. 과연 건드려서 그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그 말에 혹은 그 일상에 오래전에 이미 나있던 그 상처가 건드려진 걸까요? 여러분은 혹시 건드리기 전에 이미 아픈 사람들은 아닙니까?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 소소한 일상에도 아파하고 혹은 아무렇지 않게 던진 말 한마디에 그토록 화가 나거나 무너져 주저앉는다면 여러분은 이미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 상처를 들여다보십시오. 그것이 자기를 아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오래된 상처를 겨우 잊고 잠재워 놓은 그 아픔을 왜 새삼스럽게 꺼내야 하느냐고 묻지 마십시오. 상처는 결코 그냥 잊혀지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꺼내지 않은 상처는 독이 되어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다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쌓아 매시는도다. 성경 시편의 약속입니다. 상처는 반드시 치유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상처를 돌아보는 그 길에 치유 여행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